발행 정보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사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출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업비트 상태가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정말 많이 있고요. 비트코인이 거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에이다, 크립토닷컴 체인도 어제 많이 샀고 에스브이도 그대로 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짠 것은 이제 누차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 메이저가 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잡 alt들 날뛰는 건 몇 개 없고 메이저들 위주로 가고 있죠. 어, 빗썸에도 비트코인이 있고요. 빗썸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도 열 배 레버리지로 비트코인 롱을 쳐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좀 비트코인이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출근을 빨리 해야 돼서 회사로 얼른 가보죠. 얘는 왜 이래? 뭐야, 어제 샀는데. 퇴근을 한 십사일 여섯 시 반입니다. 지금 비트 조정이 살짝 왔고, 어, 아까 육백만 원까지 갔다가 오전에는 사천사백만 원 플러스였는데 지금 조금 조정이 온 상태입니다. 아, 꼭 이렇게 조정이 와요. 안 오면 좋은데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이 오고, 퀀텀은 방금 샀는데 벌써 이렇게 까졌네요. 일단 집에 갈 때까지 좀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오, 내려갔다 올라왔는데 삼백만 원이 까져 있는 걸 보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월 십오일 아침 아홉 시입니다. 출근을 또 해야겠죠. 일단은 밤사이에 좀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 어, 시드는 만족할 만큼 올라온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변동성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크립토닷컴 체인이 가장 많고 에스브이를 팔았다가 다시 샀어요. 비트코인은 진짜 많이 매도를 했고요. 에이다도 많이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퀀텀도 아침에 다시 샀는데 살짝 빠지네요. 네오는 원래 들고 있었고, 그래서 비중을 좀 많이 줄이고 이제는 장 자체를 조금 뭐랄까 그냥 이제 뭐 여흥을 즐기는 마인드로 대응을 하고 싶습니다. 너무 진지하고 많은 시드로 대응을 하면은 뭐 그만큼 수익도 많이 날 수도 있겠지만 손해도 많이 날 수도 있고, 또 점점 장이 어, 수익보다는 손해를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장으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힘을 많이 쏟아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저도 많이 지쳤기 때문에 밤사이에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빠졌다가 열두 시간 본 기준으로 꼬리를 달고 올라온 상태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리터, retest를 한번 한 걸로 확인이 되고, 조금 더 오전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위로 올라오시면은 추세가 더 좋게 갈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비트가 횡보하면서 메이저들이 조금 날뛰는 그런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아씨, 그 사이에 올랐네. 아, 네. 아까 이 점 구 몇이었는데 삼 넘어. 사월 십오일 여섯 시 반입니다. 병원 갔다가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지금 장이 어떻게 흘러가냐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전혀 예상이 되지가 않고 코인들 계속 제자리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비트코인은 조금 빠지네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좀 빠지고 있고 해외 비트코인도 조금 빠지고 있겠죠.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대응을 어떻게 할까를 생각을 하다가 그냥 비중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굳이 비중을 늘리지 않아도 될 장의 비중을 늘려서 수익에 대한 확정을 짓지 못하고 리스크를 거는 것보다 이미 수익이 충분히 났다고 가정을 하고, 하여튼 수익을 확정짓는 것도 중요하니까 어쨌든 장이 계속 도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이 또 좋아졌다 나빠졌다 할 거고, 며칠 요 몇 달 동안 충분히 좋았으니 또 안 좋은 종이, 장이 찾아오겠죠. 그런 장에는 좀 쉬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사월 십육일 아홉 시입니다. 지금 오전에 어머니 병원 모셔다 드려야 돼서 같이 나갈 거고요. 일단은 장이 상당히 좋아요. 네오도 저렇게 올랐고 분매를 많이 해줬습니다. 분할 매도를 많이 해줬고, 퀀텀도 제가 <laughs> 좀 손해를 봤었는데 다시 재진입해가지고 수익을 좀 낸 상태입니다. 이것도 매도를 좀 해줬어요. 일부 물량은 들고 있고, 시드는 지금 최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저번 주인가 구억 오천이 이제 그 최고점이었는데 구억 오천에서 팔억 이천 갔다가 다시 구억 칠천까지 올라왔습니다. 메이저들이 계속 <clears throat> 우세한 그런 장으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잡 알트코인들 샀는데 이게 메이저가 가니까 얘네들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처분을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자리, 제가 하던 추세 매매에서 좋은 자리는 아닌데 그냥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단기 반등 먹기에 괜찮은 자리라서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비트코인과 상관없이 메이저 코인들이 가는 그런 장세가 지금 연출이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영 점 사칠 퍼센트인데 살짝 빠졌었거든요. 근데 빠지는데도 메이저 코인이 오르더라고요. 이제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래도 이러다가 갑자기 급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메이저 코인도 동반 급락을 하기 때문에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보고 쳐내야 될 때 쳐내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